현명한 투자자 조지 소로스. 오. 환율 전쟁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달러, 위안화, 금의 향방. 소중한 친구에게. 요즘 뉴스를 보면 환율 전쟁이란 단어가 자주 등장하지? 달러, 위안화, 금 도대체 어디로 흘러갈지 궁금해지는 때야. 특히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환율은 더욱 중요한 투자 변수로 떠오르지. 그런데 말이야, 환율 전쟁이란 게 단순한 숫자의 움직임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어? 사실 이것도 패권 경쟁의 연장선에 있는 거야. 조지 소로스는 환율은 경제의 거울이지만 그 거울이 항상 진실을 반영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어. 그는 환율 시장이 단순한 수요와 공급이 아니라 정치, 금융, 심리적 요소가 뒤엉켜 움직인다고 봤지. 자, 그럼 오늘은 환율 전쟁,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두고 함께 생각해보자. 큐 일. 환율 전쟁이란 게 뭔데? 환율 전쟁은 간단히 말해 각국이 자국 통화 가치를 낮추면서 경쟁하는 상황을 뜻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이유는 두 가지야. 일. 수출 경쟁력 확보. 통화 가치가 낮으면 수출 상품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져. 이. 부채 부담 완화. 돈을 찍어내면 양적 완화 부채의 실질 가치는 줄어들지. 예를 들어 중국이 위안화 가치를 낮추면 미국은 환율 조작국 이라며 반발하지. 미국이 달러 강세를 유지하면 신흥국들은 외채 부담으로 고통받아. 이런 식으로 각국이 자국 경제를 위해 통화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거야. 하지만 조지 소로스는 환율 전쟁의 본질을 이렇게 정리했어. 통화 가치는 경제 논리보다 권력의 의지에 따라 움직인다. 즉, 단순한 경제 논리로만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지. 큐 이. 달러 비에스 위안화, 누가 승자가 될까? 환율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패권 통화를 누가 쥐느냐야. 현재 세계의 기축통화는 미국 달러야. 그러나 중국은 위안화를 국제화하려는 야심을 숨기지 않고 있어. 달러의 강점. 미국의 군사력과 경제력, 글로벌 무역과 금융 시스템의 중심. 위기 때는 달러라는 신뢰. 위안화의 도전. 중국의 경제 성장과 위안화 국제화 추진. 비달러 결제 시스템 확대 이에 러시아, 사우디와의 거래. 금 보유량 증가 and 디지털 위안화 개발. 현재로선 달러가 여전히 우세하지만 장기적으로 위안화가 도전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 특히 미국의 부채가 급증하고 있고 중국이 금을 대량 매입하는 걸 보면 장기적인 통화 질서 변화를 예측해 볼 수도 있지. 소로스는 이렇게 말했어. 기축통화는 영원하지 않다. 모든 패권에는 끝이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큐 삼. 투자자는 환율 전쟁 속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
환율 전쟁은 단순히 어떤 통화가 강해질까? 를 고민하는 게 아니야. 우리는 환율 변동을 활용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해. 달러 자산 분배. 글로벌 위기가 오면 안전자산인 달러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 미국 국채, 달러 예금, 달러 기반 자산을 일부 보유하는 것도 전략이야. 금골드 투자. 금은 달러 가치가 흔들릴 때 대안으로 떠올라. 역사적으로 통화가 불안정할 때마다 금 가격은 상승했지. 돈이 불안하면 사람들은 금을 찾는다는 원리는 변하지 않아. 위안화 및 신흥국 투자 고려. 중국이 위안화 결제 확대를 추진하는 만큼 관련 시장을 주시할 필요가 있어. 단, 아직 위안화는 완전 개방된 통화가 아니므로 리스크를 감안해야 해. 환율 변동에 유연한 포트폴리오 구축. 한 가지 통화 자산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통화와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게 핵심이야. 미국 자산, 금, 신흥국 자산 등을 균형 있게 배분하는 게 중요하지. 소로스는 환율의 변동성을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시장을 지배한다고 했어. 즉, 환율 전쟁 속에서는 무조건 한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야. 마지막 질문, 그럼 지금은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 솔직히 말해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답은 없어. 하지만 몇 가지 원칙을 기억하면 도움이 될 거야. 일 단기적으로는 달러 강세 가능성, 글로벌 위기 시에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작용해. 이 장기적으로는 금과 실물자산 비중 확대, 통화 가치 하락에 대한 보험 역할을 할 수 있어. 삼. 위안화 및 신흥국 시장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 장기적인 변화의 흐름을 놓치지 말자. 친구야, 환율 전쟁은 단순한 숫자 싸움이 아니야. 이건 경제, 정치, 패권 경쟁이 얽힌 거대한 흐름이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지혜롭게 활용하는 것이겠지. 환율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길을 찾을 수 있다. 조지 소로스처럼 말이야. 늘 너의 곁에서, 늘 빛이.